안녕하십니까? 방학진입니다. 요즘에 특별재판부 또는 전담재판부라는 말을 하니까 조중동이나 사법부에서 나오는 말이 사법 독립을 저해하는 일이다 라고 하는데, 여러분, 사법 독립이라는 말의 원산지, 원조, copyright가 누구한테 있느냐? 독립운동가인 가인 김병로 선생이 만든 말입니다. 이 가인 김병로 선생은 독립운동의 과정에서 본인의 인권 변론으로 독립운동가들을 변론했습니다. 그 숫자가 무려 본인 변론의 80%가 독립운동가 변론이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판사들이 가장 존경하는 판사 여론조사하면 압도적 1위가 가인 김병로 선생이고, 이 여러분들이 바로 보이는 대법원 안에도 가인 김병로 흉상도 있고 가인 선생의 호를 딴 초등학교도 창동에 있죠. 순창분이신데, 자, 그렇게 입만 열면 가인 김병로 존경한다는 사법부 그 행태가 무엇인가? 여러분, 가인 김병로 선생이 말하는 사법부 독립은 그 당시가 어떤 시대입니까? 바로 이승만 정권 시대입니다. 이승만 정권이 친일파 청산 안 하겠다고, 반민특위 안 만들겠다고 할 때 가장 먼저 나서서 만들자고 한 분이 가인 김병로입니다. 이승만 정권이 3.15 부정선 일으켜가지고 망명 갔을 때 그 당시 민주당이 적폐 세력 청산 비리비리 할 때 가장 먼저 3.15 부정 세력들 특별재판소 만들어서 처벌하자고 말한 분이 그 당시 대법원장 가인 김병로입니다. 그 가인 김병로가 말한 사법부 독립은 바로 이승만 독재로부터 독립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가인 김병로 선생이 59년에 임기가 만료가 됩니다. 10년기 만료돼요. 이승만이가 기다렸다는 듯이 후임 대법원장으로 누구를 임명하는가? 조용만이라고 하는 일제때 판사를 임명합니다. 이 조용만은 이승만 밑에서 법무부 장관을 해요. 법무부 장관 하다가 바로 자리가 나니까 대법원장. 그 다음에 또 누구를 시키는가? 박정희가 바로 조진만이라고 하는 일제때 판사 시킵니다. 그 다음 대법원장 누군가? 바로 그 유명한 민복기라는 대법원장입니다. 이 민복기는 75년 인혁당, 억울한 인혁당 민주열사 8명을 사형 판결 내린 사법 암흑의 날의 그 바로 악명 높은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이 조용순, 조진만, 민복기가 사법독립 외쳤습니까? 안 외쳤습니다. 이 사법독립은 바로 독재자를 향한 사법독립입니다. 그런데 이 대법원은요, 그걸 전혀 모르고 자신들의 선배들이 한 악행을 단 한 번도 반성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인 김병로가 그 당시에 독립운동 하셨을 때, 독립운동가들 변호했을 때 가인 김병로 긍인 허억 이인 이 세 분이 앞장서서 변론했는데 이 세 분의 공통점이 호에 인이 들어가고 이름에 인이 들어간다. 그래서 법조 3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것을 본따서 이제 친일판사 출신의 독재 부역한 대법원장 조용순, 친일판사 출신의 대법원장 조진만을 대를 이은 이 조희대. 그래서 저는 이들을 더불어서 친일 법조 3조라고 여러분과 함께 명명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다시 한번 방학진 기획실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순서는 공연 순서인데요. 기대가 되시죠? 누가 나오실지. 네, 시원한 노랫말로 촛불 국민들에게 큰 힘을 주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촛불 대행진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들입니다. 다시 부를 노래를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 네.